어, 뭐야, 무신이네? 나 무신 찍으면 방종할라 했는데. 아이고, 뭐하노? 어이구? 아, 안돼. 잠깐만요. 아싸, 나이스. 몰라. 막히더라도 내가 engage를 가자고 레아를 누를 수 있는 놈이다라는 걸 인식을 시키긴 해야 돼요, 진짜. 무신 찍으면 방종하겠습니다.
Round 2. Fight.
아이고. 아이고. Nice. 아이고야. Nice, 받아. 그렇지. Delay 받아내.
Round 3.
무신 찍으면 바로 방종입니다. 아이고야. 괜찮아, 토네이도 아니잖아. 아이고, 막아. 이거 띄워야지. 아이고야. 날개차기 한 방이면 되거든요? 자, 이거 조심해야 돼요. 히팅 게이지 남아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걸 왜 맞아주니.
Round 4. Fight.
아이고. 아이고, 반격기네. 아이고, 뭐고 이거. 아, 이게 왜 이렇게 돼요? 어? 뭐야? 이거 처음 봤어요.
Final round. Fight.
아이고. 아, 늦었다. 아, 뭐하노? 또 눌러. 아, 갔다. 몰라. 톱 싸질러서 갔다. 아, 무신찍기 진짜 힘들었네요.